엑셀시어 다이아몬드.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세계 최초 파이프형 다이아몬드 광산인 예거스폰테인 광산에서 천팔백구십삼 년 발견된 엑셀시어 다이아몬드. 흑인 광부는 수레에 자갈을 싣는 작업 도중 우연히 이 다이아몬드를 발견하고 광산 관리자에게 보고하고 말 한 필과 오백 파운드를 보상으로 받았다고 합니다. 발견 당시 한 면이 평평하였고 한쪽 모서리에서 다른 한쪽 모서리로 솟아오르는 듯한 모양을 하고 있어서 더 높은 곳을 향하여라는 뜻의 엑셀시어라는 이름을 가지게 됩니다. 구백구십오 점 이 캐럿의 원석으로 발견된 엑셀시어 다이아몬드는 그 당시 최고 크기의 다이아몬드였습니다. 얼마 후 컬리넌 다이아몬드가 발견되기 전까지 말이죠. 이 거대한 다이아몬드는 그 당시에 관심을 끌지 못하고 유럽으로 옮겨져 주인을 찾았지만 사고자 하는 사람이 나서질 않아 여러 개의 조각으로 연마되는 안타까운 운명에 처하게 됩니다. 엑셀시어 다이아몬드의 연마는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의 아셔 회사가 맡았고 천구백삼 년 열한 개의 큰 다이아몬드와 캐럿 미만의 작은 다이아몬드들로 연마되었습니다. 이 아셔 회사는 몇 년 후 세계 최대 크기의 다이아몬드인 컬리넌 다이아몬드를 연마하게 됩니다. 열한 개로 연마된 엑셀시어 다이아몬드는 그 큰 원석에서 연마된 다이아몬드 중 제일 큰 것이 육십구 점 육팔 캐럿밖에 되질 않는다는 것이 정말 안타까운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만일 엑셀시어 다이아몬드가 조금 더 늦게 발견되었다면 열한 개의 작은 조각들로 연마되는 운명에는 처하지 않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남는 다이아몬드이지만 아직까지도 인류가 발견한 두 번째로 큰 다이아몬드로 기억되고 있습니다.